안녕하세요. 잘 부탁합니다. 자, 자리 이쪽에도. 네. 반갑습니다. 국회 산업통상자원중소벤처기업위원회 민주당 간사를 맡고 있는 김원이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한미 간에 현재 진행되고 있는 관세 협상에 대한 민주당 산자위원들의 입장을 밝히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정의롭고 공정한 통상협상을 당당히 요구할 자격이 충분합니다. 이재명 정부는 국익을 최우선에 두고 모든 힘을 다해 한미 관세 협상에 임하고 있습니다. 직접 협상에 임했던 김정관 장관은 우리가 알던 미국이 아니라 새롭게 태어난 미국을 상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어렵고 힘든 협상 과정이 예상됩니다. 국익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협상 과정을 문제 삼으며 조기 체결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협상이 진행 중인 상황, 사실 파악도 안 된 상태에서 정부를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국정조사라뇨. 어이가 없습니다. 이분들은 도대체 어느 나라 분들인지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정부가 흔들림 없이 오직 국익의 관점에서 당당하게 협상에 임할 수 있도록 더불어민주당 산자위 위원들이 오늘 기자회견을 준비했습니다. 미국은 전략적 동맹국가인 대한민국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와 신의를 지켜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회견에 참석한 의원님들 소개하겠습니다. 김종호 의원님 오셨습니다. 박지혜 의원님 오셨습니다. 허성무 의원님 오셨습니다. 권향엽 의원님 오셨고요. 정진욱 의원님 오셨습니다. 송재봉 의원님 오셨고요. 장철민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러면 준비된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너무 한번 내릴까요?
대한민국은 정의롭고 공정한 통상 질서를 당당히 요구할 자격이 있습니다. 지난 7월 30일 대한민국 정부는 미국 정부와 대미 관세를 25%에서 15%로 낮추고 총 3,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를 시행하는 관세 협상에 합의했습니다. 이후 한미 정상회담에 이어 현재는 투자 방식 등에 대한 후속 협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15일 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미국을 방문해 관세와 투자 문제를 협의했으나 결국 합의 없이 결렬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김 장관에 이어 현재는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이 바통을 이어받아 미국 정부와 실무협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미 관세 협상이 난항에 빠졌다는 언론 보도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미국이 동맹국인 한국에 막대한 규모의 직접 투자를 요구하면서 불리한 관세 압박을 고집했기 때문이라는 언론의 분석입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미국 정부에게 국제 통상 질서와 동맹정신 아래 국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협상에 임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보수 언론과 국민의힘은 연일 협상 진척 상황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투자 강요, 비자 문제, 불합리한 관세 조건 등 핵심 쟁점들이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성급하게 협상 체결을 강요하는 행태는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더군다나 진행 중인 협상에 대해 국정조사를 실시하자는 국민의힘의 주장에는 도대체 납득이 어렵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국익입니다. 국익에 우선되는 형태로 협상을 이끌어가는 것이 최우선이며 서명 자체에 매달릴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미국 경제정책연구센터의 딘 베이커 공동소장은 왜 한국이 국내 총생산의 0.7%에 해당되는 125억 달러치 수출을 지키기 위해 미국에 3,500억 달러를 주는 거래를 하려는지 이해하기 어렵다며 대미 수출 감소로 손해보는 노동자와 기업을 돕는 데 트럼프 대통령이 요구한 금액의 20분의 1만 써도 한국에 더 이익이라고 말했습니다. 협상을 바라보는 관점은 이처럼 다양합니다. 애당초 한국 정부가 제안했던 것은 담보나 보증 같은 간접 투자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이를 무시하고 직접 투자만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조지아주 사태에서 보듯 한국 노동자들의 비자 문제 해결 및 투자 여건 개선 등의 문제 역시 후속 협상을 통해 논의되어야 할 중요한 사항입니다. 전기자동차, 배터리 등 대한민국 첨단 기술 주권을 지킬 수 있는 방안도 논의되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대한 직접 투자만을 요구하는 미국 정부의 일방적인 요구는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미국과 일본은 미국이 투자처를 정하면 일본이 45일 이내에 현금을 보내고 투자금 회수 뒤에는 미국이 투자 수익의 90%를 가져간다는 내용이 협약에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미국과 한국의 투자 협약에도 이런 내용이 포함된다면 국내 경제에 심대한 영향을 미치고 국민에게 과대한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국회 비준 절차를 반드시 밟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국익에 훼손되지 않는 방향을 최우선으로 두고 무리한 요구가 있다면 국익 보존을 목표로 협상해 나가겠다는 원칙은 달라진 것이 없다고 각오를 밝히고 있습니다. 다행입니다. 국민의 혈세가 헛되이 쓰지 않도록 철저하게 국익에 중심을 두고 협상을 이어가기를 촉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산자위 위원들은 정부가 흔들림 없이 협상에 임할 수 있도록 국회에서 모든 힘을 다해 지원할 것입니다. 우리 정부가 당당한 협상을 선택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께서도 힘을 모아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정의롭고 공정한 통상 질서를 당당히 요구할 자격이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와 국회는 국민과 함께 흔들림 없는 국익 수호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9월 17일 더불어민주당 국회 산업통상자원중소벤처기업위원회 위원 일동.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